엄선희 선생님과 함께하는 SW코딩수업 바코드 검증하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류 검출 코드를 만드는 방법을 이용하여 바코드 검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구입하는 식품이나 상품에는 모두 13자리의 고유한 바코드가 붙어 있는데요. 이 바코드의 마지막 자리는 오류 검출 코드로 번호의 위변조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바코드의 오류 검출 코드를 만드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마지막 자리를 제외한 12자리 숫자 가운데 홀수 번째 숫자를 모두 더합니다. 두 번째, 마지막 자리를 제외한 12자리 숫자 가운데 짝수 번째 숫자를 모두 더한 수에 3을 곱해줍니다. 세 번째, 두 수를 더해줍니다. 네 번째, 마지막 자릿수를 10에서 빼주면 검증 코드가 됩니다. 그럼 지금 옆에 보이는 이 바코드가 옳은 바코드인지 틀린 바코드인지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이 표는 바코드 번호를 입력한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 홀수 번째 숫자를 모두 더해 보겠습니다. 9, 8, 9, 0, 0, 7. 마지막 13번째는 더하지 않습니다. 다 더했을 때 몇이 나올까요? 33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는 짝수 번째 숫자를 모두 더해 보겠습니다. 7, 8, 7, 5, 8, 4. 다 더하면 39가 나오는데요. 이 39에서 아까 3을 곱해주라고 했어요. 39에서 3을 곱하면 몇이 되나요? 자, 117이 나오겠죠. 그럼 이제 33과 117을 더해줍니다. 그럼 150이 나오나요?
마지막으로 10에서 마지막 자릿수인 이 0을 빼줍니다. 그럼 그냥 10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바코드에 있는 마지막 자릿수 0과 마지막 값의 0이 맞는지, 자, 똑같기 때문에 이 바코드는 옳은 바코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해하셨나요? 자, 그럼 이제 선생님과 함께 바코드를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코드를 보고 이 표 안에 바코드 번호를 순서대로 적어줍니다. 첫 번째, 마지막 자리를 제외한 12자리 숫자 가운데 홀수 번째 숫자를 모두 더합니다. 자, 홀수 번째 숫자를 더해 보겠습니다. 8, 0, 3, 6, 3, 0. 마지막 자릿수는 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20이 나오네요. 두 번째, 마지막 자리를 제외한 12자리 숫자 가운데 짝수 번째 숫자를 모두 더한 수에 3을 곱해줍니다. 자, 우선 더해보겠습니다. 8, 1, 7, 0, 9, 0. 더하면 25가 나오네요. 자, 25에서 3을 곱하면 결과는 75가 되겠네요. 자, 세 번째, 두 수를 더해줍니다. 20, 20이랑 75를 더해주면 되겠어요. 95가 되네요. 자, 네 번째, 마지막 자릿수를 10에서 빼주면 검증 코드가 됩니다. 자, 10에서 이 마지막 자릿수 5를 빼주면 됩니다. 자, 5를 빼주면 결과값은 5가 나오네요. 그럼 바코드를 보면 마지막 자릿수 5가 결과값이랑 일치하기 때문에 이 바코드는 옳은 바코드가 됩니다. 두 번째 바코드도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코드를 보고 표의 순서대로 적어줍니다.
홀수 번째 숫자를 모두 더해 보겠습니다. 8, 0, 1, 9, 5, 1. 마지막 자릿수는 더하지 않습니다. 더하면 24가 나오나요? 자, 두 번째 짝수 번째를 모두 더해 보겠습니다. 8, 1, 2, 0, 4, 4. 그럼 19가 되죠. 19에서 3을 곱하면 57이 나오네요. 자, 이제 24에서 57을 더한 값은 81이 되네요. 마지막 10에서 1을 빼면 9가 되죠. 자, 그럼 결과값 9와 바코드 마지막 자릿수인 9가 일치하기 때문에 이 바코드는 옳은 바코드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 문제도 같은 방법으로 표 안에 순서대로 적어줍니다. 자, 홀수 번째를 모두 더해보겠습니다. 9, 0, 2, 6, 1, 0. 13번째는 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18이 되네요. 자, 짝수 번째 0, 2, 3, 3, 1, 3. 더하면 12가 되네요. 자, 12에서 3을 곱하면 36. 18에서 36을 더하면 54가 되네요. 자, 10에서 마지막 자리 4를 빼주면 결과는 6이 되겠죠. 결과는 6이 나왔는데 바코드 숫자는 7이 되기 때문에 이 바코드는 옳은 바코드가 아니라 틀린 바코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바코드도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숫자가 잘 보이지 않죠? 이거는 9예요. 9. 마찬가지로 표 안에 바코드를 순서대로 적어줍니다.
자, 홀수 번째부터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 8, 2, 5, 2, 8. 13번째는 더하지 않습니다. 더한 값은 34가 됩니다. 자, 짝수 번째 7, 0, 0, 0, 8, 0, 15. 15에서 3을 곱하면 45가 되죠. 자, 34에서 45를 더하면 몇이 되죠? 79가 되네요. 10에서 마지막 자릿수인 9를 빼면 여기는 1이 됩니다. 결과값 1이랑 바코드 마지막 자리 1이 일치하기 때문에 얘는 이 바코드는 옳은 바코드가 되는 것입니다. 모두 이해되셨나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